아유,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월 중순에 이 집을 이사를 왔기 때문에 제대로 된 한 달분의 관리비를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참고로 이 집 계약하는 당일날 가스가 엘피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보시고 당장 계약을 불러라, 엘피지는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는 살 것이 못 된다라는 조언을 댓글로 엄청나게 많이 해주셨어요. 하, 지만 솔직히 걱정해주시는 마음은 너무 감사했지만 다시는 제이엠을 무시하지 마라. 제가 또 <laughs> 여러분 못해도 가스비 정도는 벌 수 있어요 라고 에, 생각을 에, 했던 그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직접 관리비를 받아보고는 정말로 경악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관리비 한번 보여줘 봐주세요. 아이고 정남아 정남아, 시골 관리비를 보여주면 어쩌... 죄송합니다. 예. 강남 관리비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 집은 여러분 실평수가 한 십삼 평 정도 되는 사십오 제곱미터 되는 오피스텔이에요. 관리비가 무려 오십삼만 사천사백육십 원이 나왔습니다. 증기비는 삼만 삼천삼백사십 원이 따로 나왔네요. 사실 저 여기 가스비 비싸다고 하도 많이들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밤에 잘 때 보일러 안 켜고 진짜 오들오들 떨면서 잔 적도 굉장히 많거든요. <laughs> 여러분 삼월분 아닙니다. 삼십일 일치 아니에요. 이월분입니다. 이십팔 일분이에요. <laughs> 물론 뭐 이 안에 주차비가 오만 사천오백사십오 원이 포함이 돼 있다든지, 또 여기 인터넷하고 아이피티비 관리비가 뭐 이만 원, 이것도 뭐 제일 느린 건데 선택권이 없습니다. 뭐 쓰든 안 쓰든 무조건 이 돈도 내야 된대요. 근데 뭐 여기 이제 포함이 돼 있기는 합니다. 근데 난 솔직히 좀 화가 나는 게, 여기 계약한 부동산 아줌마가 여러분들에게 아직 말씀드리지 않은 예, 처음부터 뭐 여러 가지로 좀 불쾌했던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계약 당일날 사인하기 직전에 예, 여기 가스가 엘피지인 것도 그날 알려준 것도 있고, 거기에 또 보지도 않은 아이피티비 값, 예, 인터넷도 가장 느린 거, 예, 그걸로 어떻게 뭐 쓰든 안 쓰든 무조건 그 돈을 내야 된다는 사실도 여기 입주하고 나서 저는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 관리비도 분명히 부동산 아줌마한테 물어봤는데, 이 전에 살던 분들한테 본인이 물어봤더니 자기네들이 하루 종일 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관리비가 나온다. 그래서 부동산 아줌마가 그럼 고지서를 보여줘 보라 라고 했더니 자기네들은 고지서는 다 버렸기 때문에 없다라고 해서 자기 고지서까지는 못 봤다라고까지 말한 게 똑똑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여기 올라올 때 처음 엘리베이터 안에서 얘기했던 게. 근데 한 달 살아보니까 뭐 전기세는 한 삼만 삼천 원 따로 나오고 관리비만 뭐 오십삼만 사천 원 이 나온 거예요. 여기 월세가 백만 원이거든요. 예. 솔직히 이것도 진짜 부동산 아줌마한테 다 전화해가지고 진짜 개지랄을 하고는 싶은데, 솔직히 우리 얼굴 동그란 분이 좀 샤워나 빨래를 좀 많이 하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가 싶은 생각이 조금은 있어가지고 내가 그 아줌마한테 뭐라고 세게 말을 못하겠어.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내가 이 정도 사용량에 이 정도 돈을 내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내가 진짜 무슨 사기를 당한 건지 뭔지. 근데 그걸 다 떠나서 어쨌든 처음에 알려준 금액하고 관리비가 너무 다르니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이 집을 처음에 보러 왔을 때 집 보여주시던 살던 분들도 계약기간을 다 채우지 않고 중간에 나가는 거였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분들이 왜 계약기간을 다 안 채우고 중간에 나갔는지 이해가 좀 됩니다. 저도 사실 지금 당장이라도 나가고 싶은 마음에 굴뚝 같은데 그럼 또 복비 들고 또 집 찾아가지고 또 이사 비용 들죠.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고민이에요. 어쨌든 오늘 영상 봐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